태승이는 왜 동생을 그렇게 괴롭혀?
어, 저. 짜증나니까.
태승아, 태웅이 건데 어서 줘. 너 왜 그래? 계속 그렇게 하면 김정은이 돼.
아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은 집에서 애들 간식, 예, <laughs> 감자 호떡을 예, 해주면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지난 영상에 저희 아빠가 서른여덟 살 먹고 노총각으로 예, 이렇게 선을 봤는데 애 셋 딸린 가부 아줌마랑 이렇게 출신 성분이 안 좋다고 아줌마가 노발대발하면서 아, 파혼 당했잖아요. 당하고 나서 저희 아빠가 그때 되게 큰 상심을 했나 봐요. 아, 내가 이제 장가가기 되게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예, 며칠을 좀 힘들었대요. 그래도 저희 아빠는 희망을 놓지 않고 살고 있었는데 저희 할머니, 그러니까 저희 친할머니랑 작은 아빠가 선봉에 살았잖아요. 그러면서 아빠가 선봉을 왔다 갔다 하게 됐어요. 근데 저희 할머니가 아, 동경 음대를 나오셔가지고 음악소조에서 선생님으로 가르치고 있었는데 거기에 저희 엄마가 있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선봉으로 갔다가 처음 저희 엄마를 봤는데 그때 저희 아빠가 속으로 생각했대요. 내가 언제쯤 저런 예쁜 여자를 아, 품속에 품어볼까 이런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그 엄마 보고 저 뭐야 이렇게 좀 예, 자리를 마련해달라 이렇게 <laughs> 했나 봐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저희 어머니 이름이 이정실인데 정실아 정실아 하면서 우리 집 가자 이러면 데리고 오면서 아빠랑 보게 됐나 봐요. 그래서 아빠가 엄마랑 이런 얘기를 나눴는데 엄마가 되게 순수했고 요장군이었대요. 예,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그때 엄마는 좀 약간 출신 성분이 좋은 그 파일럿 예, 하고 혼인 상태였대요. 근데 아빠는 그래도 희망을 놓지 않고 엄마랑 계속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예, 어느 날 우리 그 우리 그러니까 얘 할머니 집에 간 거예요. 우리 엄마 집에 가가지고 자기가 이정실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할머니가 썩 꺼지라고, 혼인했는데 무슨 소리냐면서 썩 꺼지라고 내쫓았대요. 내쫓았는데 그래도 또 갔대요. 근데 처음에는 저희 아빠가 이렇게 가니까 그냥 이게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쫓을 수 없으니까 처음에 갔을 때는 밥 먹을 때 갔었나 봐요. 아, 밥은 먹었는가 하면서 일단 밥 먹고 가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대부분 남자들이 밥을 먹으면 이렇게 먹다가 눈치 보느라고 먹다가 이렇게 남겨요. 근데 저희 아빠가 탄광에서 일하면서 배가 얼마나 고팠겠어요. 그 밥을 그냥 앉아서 다 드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예의 삼아 더, 더 먹으라고 얘기했나 봐요. 그랬더니 아빠가 예 했대요. <laughs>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두 그릇을 이만큼 해서 먹였대요. 그래서 너무 많이 먹는다고 간 다음에 저런 남자랑 살면 안 된다고 밥을 너무 많이 먹는다고 막 그랬대요. 근데 두 번, 세 번 찾아가니까 한 세 번째 저희 외할머니가 내쫓았대요. 응? 이렇게 약혼한 여자를 어디 어? 좋아한다고 오냐면서 오지 말라고 썩 꺼지라고 하고 내쫓았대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그런 모습을 봤는데 좀 짠했대요. 출신 성분이 안 좋다 하고 그렇게 내쫓으니까. 그래가지고 엄마가 서로 이렇게 연애 편지를 주고받는데 우리 아빠가 그렇게 썼대요. 나는 당신과 백 중에 한 개만 맞다고 해도 난 당신이랑 살겠다고. 예. 그러면서 뭐 연애 편지를 썼나 봐요. 거기에 엄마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저희 엄마도 아빠를 편견 없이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아빠한테 가겠다고 했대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입은 옷 그대로 가라고 했대요. 황당한 거예요. 약혼했는데 또 이렇게 가겠다고 하니까. 그리고 그것도 아오지로 따라가겠다고 하니까 니 미쳤냐고. 어? 또 좋은 데 가야지. 어? 그런 아오지로 가면 어떡하냐고 따라가겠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할머니가 너 입은 옷 그대로 나가라고 했대요. 그래서 엄마는 입은 옷 그대로 스물두 살에 아빠를 따라 아오지로 간대요. 근데 아오지로 갔는데 엄마는 그게 처음에 너무 놀랬대요. 이렇게 못 사는 동네도 있냐? 진짜 사람들이 사람 몰골이 아니었대요. 선봉이랑 너무 다른 곳에 깜짝 놀랬대요. 진짜 탄광에 나 들어가서 일하고 나오면요, 사람이 새까매가지고, 아니 이게 사람이 지 남편 얼굴도 못 알아볼 정도로 그 석탄재 새까매가지고 이래 나온대요. 그리고 손도 까매지고, 그리고 집안에 진짜 저희 어머니가 얘기했는데 꼬쟁이 있잖아요. 막대기 하나를 이렇게 휘둘러도 걸리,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도 없대요. 예. 그렇게 가난했대요. 그래서 가서 엄마가 우리 언니를 낳았는데 그 애를 낳을 때까지 외할머니가 진짜 오지 않았대요. 예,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애, 첫째 언니를 낳고 나서 아, 할머니가 왔는데 할머니가 와가지고 너무 기가 찬 거예요. 너무 못 살아서. 그래서 애가 화날 때 그냥 헤어져라. 애 안고 가자 이랬대요. 그래도 엄마가 안 간다고 했대요. 그래서 둘째 저를 넣고 낳고도 할머니가 오질 않았대요. 셋째, 넷째 낳으면서 할머니가 그렇게 마음을 풀어서 저희 엄마 집에 왔다 갔다 했는데 너무 가난해서 저희 엄마가 우리 언니를 낳았을 때 애 기저귀가 있어야 되잖아요. 기저귀가 있어야 되는데 기저귀가 없어가지고 북한에서는 이불을 이렇게 천 꼬매잖아요. 흰 천. 그 흰 천을 뜯어가지고 이 애기 기저귀. 근데 그것도요, 애기 기저귀를 하얗게 삶아가지고 밖에 널어놨는데 밤에 누가 애기 기저귀를 훔쳐갔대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울면서 또 이렇게 그 이불 하나를 뜯어가지고 흰 천을 애기 기저귀 만들고, 엄마 옷을 벗어가지고 그걸 잘라가지고 애기 옷을 만들고 그랬대. 그렇게 가난했대요. 엄마 깜짝 놀랐대요. 그래서 아, 이게 아오지 이게 정치범들이 모이는 수용소라는 게 맞구나. 너무, 예, 너무 환-, 환경이 열악해서. 그래서 그나마 저희 집은 엄마가 선봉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먹고 살았거든요. 잘 그나마 좀 먹고 살았는데 정말 대한 그 식량난이 오기 전에도 아오지는 그렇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뭐 이렇게 식량난으로 되게 힘들어 했잖아요. 아오지는 진짜 아, 북한이 잘 살 때도 제일 못 사는 그런 동네였어요. 그래서 아빠가 돌아가면서도 항상 저한테 얘기한 게, 엄마가 아빠를 구박해도 아빠는 내가 가장 어려운 시절 나한테 온 여자다. 그 험한, 예, 그 가난한 그 환경이 안 좋은 아오지를, 예, 아, 옷 입은 옷 그대로, 예, 따라온 여자다. 그래서 자기는 엄마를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고 하면서 돌아가시면서, 아, 금영아, 아, 어머, 네 엄마를 너에게 부탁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빠를 따라서 아오지로 갔죠. 스물두 살에. 예. 아마 저희 엄마가 되게 여장부고 편견 없고 시원시원한 성격이고 그런 성격이어서 아빠를 따라 나섰나 봐요. 아빠는 늘 얘기했어요. 엄마가 좀 이렇게 성격도 세고 이렇지만 자기 인생에는, 예, 구세주 같고 한 줄기의 빛이었다고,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리고 나중에 안 일이지만, 어, 북한에는 그 신분증을 이렇게 만년필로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거를 앞에 그 연도를 바꿔가지고 열 살이나 속여가지고, 예, 엄마랑 결혼했거든요. 서른아홉인데 스물여덟인 것처럼 속였는데, 그건 아마 아빠가 동안이어서 엄마도 아마 속았을 거예요. 아빠가 마흔을 바라보는데 어, 스물여덟이라고, 예, 속였다는 건 엄청난 아빠도 동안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 예, 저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제 뭐야 저희 사남매가 아, 좀 나이보다는 어리게 보여요. 어리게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동안이라고 하는데, 진짜 동안은 정말 원조 동안은 저희 아빠예요. 예. <laughs> 저희 엄마의 그 용기, 그리고 저희 아빠의 그 끈질긴, 예, 예, 희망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끈질긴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노력 끝에 아마 두 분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재밌어?
응.